별로 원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 자, 한 개만 넣어도 우리 아이들에게는 제가 연필 세트, 그리고 성인들에게는 마스크팩 선물을 드릴 거니까 재미있게 뭐 못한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다시 뒤에 가서 주시면 됩니다. 자, 재미있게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원 안으로 들어와요. 원 안으로 들어와서 자, 넌 조금 더 앞으로 와야겠다. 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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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자, 두 발씩 던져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자, 가자! 자, 잘 알려주세요. 아빠가, 엄마가 좀 알려줘. 네, 어떻게 해야 들어가는지. 이 포물선을 놓게 해가지고. 자, 다시 던져보세요. 자, 안녕히 가시고요. 다음 분 도전하겠습니다. 다음 분. 자, 아빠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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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른은 뒤에서. 자, 다음 분 던져주세요. 아, 이거 쉽지 않아요. 들어갔다 나왔고요. 다음 분, 다음 분. 자, 다음 분. 자, 도전해주세요. 다음 분, 다음 분, 다음 분. 자, 어린이는 앞에서. 자, 조준하고 던져주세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자, 다음. 아, 아직까지 성공이 없습니다. 또 다음, 다음 분, 다음 분. 자, 우리 어린이, 어린이. 아, 귀여워, 귀여워. 좀 세게, 좀 세게. 으아, 야, 야! 세게 치면 어떡해. 자, 다음 분 도전하세요. 다들 기운이 없으시면 저녁 때서 그런지. 성공! 아, 오늘 첫 번째 투호 던지기 이벤트 성공! 예, 박수! 이럴 때 박수 쳐야 예, 내일이 잘 돼요. 자, 다음 분 도전하겠습니다. 다음 분. 자, 다음 어린이. 너 일로 좀 더 앞으로 와. 더 와, 더 와. 거기 해봐. 자, 던져! 던져, 더 세게! 아, 아깝습니다. 잘했고요. 다음 분, 다음 분. 자, 던져 주세요. 저녁 돼서 다들 집중력이 많이 떨어지셨습니다. 아니, 아빠! 누가 심판이야, 이거. 해봐, 해봐, 해봐. 앞으로 하면 될 것 같지? 될 것 같지? 해봐, 해봐, 해봐. 아, 아까워요. 잘했어요. 우리 지금. 예, 가세요. 예, 다음 분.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실적이 안 좋죠? 예. 자, 두 발씩, 두 발씩 던져보겠습니다. 자, 두 발씩, 두 발씩. 아, 뒤에 있는 분들을 배려해서 앞에 분들은 굉장히 못하고 있어요. 아주 좋아요. 아주 보기 좋은 모습. 자, 집중해서, 조준해서. 자, 쉽지 않습니다. 예. 아니, 이제 막 알아서 애들을 앞으로 보내네요. 예, 해봐. 넣어봐. 여기다 넣어봐. 응, 여기다 넣어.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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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하나 더 던져. 아, 들어갔다 나왔네. 우리 집중해서 앞으로.
마음이 착해갖고 오라고 하나요? 아, 아깝습니다. 자, 다음 분, 다음 분. 초등학교가 이렇게 어려웠다가, 예, 이렇게 처음 알았습니다. 예. 어른은 밖에서 하시는 거예요. 예, 어린이가요. 예. 자, 던져주세요. 아깝습니다. 자, 다음 분. 아, 들어갔다 나왔어요. 깻잎 한 장 차이. 깻잎 한 장 차이. 아, 아깝습니다. 힘 조절이 조금 아쉽고요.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잘했습니다. 자, 다음 분, 다음 분. 더, 예, 여기서 가지고 가서, 직접 가지고 가서 도전해주세요. 자, 아니, 진짜 지금 엄청 가까운 거예요. 우리 오전보다 더 가깝게 있어요. 예, 어린이 거기 들어가서 하세요. 어린이는 원 안에서. 자, 던져주세요. 자, 실적이 좋지 않아요. 뒤에까지. 자, 야, 무릎 반동을 이용해서 탈락. 예. 와, 고수. 느낌 있습니다. 두 개 성공! 지평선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한 개 성공. 예, 우리 어린이인가요? 네, 볼펜 선물로, 연필 선물로 드립니다. 자, 다음 도전자. 아, 스냅 좋아요. 스냅 좋아. 아! 자, 걸리적거렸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한 개, 한 개. 예. 예, 쉽지 않아요. 예, 한 개. 두 개 넣었어요? 못 봤는데. 자, 지평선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 개, 한 개. 좋아요. 자, 볼펜 선물로 드립니다. 또 다음 도전자. 더 앞으로 와, 더 앞으로 와, 더 와, 더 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던져! 던져봐! 오, 하나 더, 하나 더! 이야! 우리 어린이 쌀 줄까요, 말까요? 주지 마요. 자, 냉정합니다. 두 개 넣었어요. 자, 잘했습니다. 박수! 한 개 넣었어요. 자, 지금 선물 남아있는 개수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쌀이 3봉지 남았고요. 연필이 약 10개 정도 남았습니다. 자, 뒤에 계신 분들 미리 알고 계시고요. 아, 우리 친구 잘했어요. 자, 다음 도전자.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지? 자, 잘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도 볼펜 선물 드리고요. 자, 다음 어린이, 다음 어린이. 자, 와, 한 개 성공. 하나 더. 아, 한 개 성공. 한 개 성공. 자, 연필 선물로 드립니다.
자, 안 들어갔죠? 예. 뭔가 막 화가 많이 난 느낌인데. 엄마, 아깝다, 아깝다. 집중해요. 막 던지지 말고 집중하라고! 좋아요. 이렇게 집중을 하니까 효과가 딱 있잖아요. 예. 성공! 좋아요. 너무 잘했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는 민속놀이 이벤트 선물이 떨어질 때까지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도전자! 예. 엄마 손이 좀 삐뚤어졌어요. <laughs> 자, 집중해서 우리 지금 몇 학년이에요? 1학년 좀 들어와. 애기라고 이렇게 어린이라고 들어오세요. 들어와. 예. 어린이답게 생겼어요. 예, 던져주세요. 하나 성공. 아, 뒤로 가는 게 나아요? 뒤로 가도 돼요. 거기가 더 나아요? 예. 탈락! 예, 탈락. 예. 탈락! 예, 옆에다 넣는 게임이 아니죠. 가운데다 넣는 게임이죠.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예. 너무 당황하는 것 같아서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가운데다 넣는 게임이고요. 왜 우리 친구 왜요? 할 말 있어요? 하나 넣었어요? 예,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laughs> 자, 선물 드리겠습니다. 잘했어요. 자, 다음 분 못 봤는데. 두 개 다 넣었어요? 진짜 못 봤어요. 여러분들이 증인이 됩니까? 두 개 다 넣었어요? 네. 모르겠어요. 예. 사회 불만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친구에게 지평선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 박수! 아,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분 두 개씩. 좋아요. 아, 한 개 성공. 이 친구 뭐 머리에 피가 나고 막 그러는데, 어떤 훈련을 받았길래. 자, 두 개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이제 쌀은 한 봉지 남았고요. 쌀 한 봉지 남았고요. 이제 연필과 마스크팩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자, 도전합니다. 자, 예. 제가 보고 있어요, 이렇게. 탈락자가 생겨요. 자, 잘했고요. 자, 다음 분, 다음 분. 자, 쌀은 한 봉지 남았습니다. 쌀은 한 봉지. 자, 두 개씩. 자, 집중하시고. 아, 표정 좋아요. 아, 아들이, 도와주고 있어. 자, 우리 딸, 좋아. 던져! 아, 아깝습니다. 아까워요. 오! 과연! 마지막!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예. 뱉었어요. 자, 선물 드립니다. 자, 다음. 아, 튕겼어요. 자, 쌀은 한 개 남았습니다. 한 개 성공! 자, 마스크팩 선물로 드리고요. 자, 점점 앞으로 가시면 안 되고요. 좋아요. 자, 두 개씩 던져서 넣어요. 던져서 넣어. 아, 하나 더, 하나 더. 우리 딸이 하나 더 해줘. 딸이 하나 더. 예, 엄마 따로 두 개. 예, 예, 알고 있어요. 예.